자, 백의, white coat, 즉 요 흰 가운, 요것만 보면 혈압이 무지하게 올라간다고 해서 백의고혈압이라고 하는데, 특별히 꼭 의사의 흰 가운이 아니더라도 병원에서만 높게 측정되고 가정에서는 괜찮은 분들을 백의고혈압이라고 해요. 오늘은 병원에서 백의고혈압이라고 치료할 필요 없다고 얘기를 들어서 치료는 안 하고 있는데 어쩌면 집에서 굉장히 불안에 떨고 있을지도 모를 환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백의고혈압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운동원내과 닥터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혈압 재는 방법에서 의사가 환자를 고혈압으로 진단하고 고혈압 환자들을 잘 치료되고 있는지 평가를 하기 위해서 보는 혈압 수치가 세 가지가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그게 첫 번째가 진료실 혈압이고요. 두 번째가 가정혈압, 세 번째가 24시간 활동 혈압이에요. 자, 가정혈압은 모든 고혈압 환자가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백의 고혈압이나 가면고혈압 같이 진료실 혈압하고 가정혈압의 차이가 유독 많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을 감별하기 위해서 모든 고혈압 환자는 가정혈압을 측정해야 됩니다. 자, 이 중에서 24시간 활동 혈압이 가장 정확하고 가정혈압이 두 번째고 진료실 혈압이 그 환자의 실제 혈압과 가장 차이가 큰, 어떻게 보면 셋 중에서는 가장 부정확한 축에 속하는 것이 진료실 혈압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24시간 동안 기계를 차고 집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혈압이 기계에 기록이 되고요. 이 기계를 갖다 주면 이런 식으로 진짜 혈압이 얼마인지 평가해주는 검사가 24시간 활동 혈압이에요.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변수에 관계없이 실제 혈압을 가장 정확하게 평가하는 방법이 되겠고요. 그래서 환자분들은 간단하게 해서 진료실 혈압은 140에 90 이상이면 고혈압이고, 가정혈압 기준으로는 135에 85 이상이면 고혈압이에요. 그리고 24시간 혈압은 130에 80부터 고혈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정혈압과 진료실 혈압을 환자분들이 비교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가정혈압이 135 미만인데 병원 혈압은 140이 넘는 이 부분에 해당하는 분들이 백의고혈압이 되겠고요. 그래서 크게 보면 여기 점점이 찍혀 있는 분들이 백의고혈압 환자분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대체로 진료실 혈압과 가정혈압은 비례를 해요. 그래서 이 선이 평균적인 분포가 되겠고, 이렇게 진료실 혈압이 오르면 가정혈압도 오르는 게 보통인데, 이 선에서 먼 사람들, 즉 여기 있는 분들은 정말 심한 백의고혈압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거의 진료실 혈압은 230인데 집에 가서 재보면 135밖에 안 나오는 분도 있고, 뭐 진료실에서 140인데 집에서 재보면 90인 사람도 있고, 이 사람들은 정말 극단적인 백의고혈압이고 정말 병원에서 진료 보는 그 불안도가 굉장히 큰 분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백의고혈압 환자분들이 실제로 24시간 활동 혈압에서는 어떻게 측정되는가 보면, 이분은 46세 여자 환자분이시고요. 근데 지금 9시 46분에 아마도 기계를 처음 받은 것 같고요. 처음 진료실에서 168에 98이었는데 기계를 차고 집에 가자마자 쫙 내려가죠, 이렇게. 그래서 이 선이 지금 고혈압 선인데 집에서는 거의 다 이 선 밑에서 이렇게 측정이 돼요. 그러니까 이분은 고혈압이 아니죠, 실제로. 하루 중에 대부분이 고혈압 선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24시간 평균 혈압이 119에 77밖에 안 되는 완전한 정상 혈압이고, 오직 진료실에서만 고혈압으로 측정되는 분이 되겠고요.
자, 이분은 역시 11시 반쯤에 받으신 것 같은데 역시 받자마자 쫙 떨어져서 계속 평균적으로 집에서는 낮게 측정이 되고요. 병원을 방문하러 갔을 때부터 이미 쫙 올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병원에서 나가는 순간 혈압이 쭉 떨어지다가 병원에 검사받으러 가면 쭉 올라가는 이런 형태를 보이는 게 백의고혈압 환자분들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백의 효과가 정확하게 어떤 것이냐면 이런 진료 환경이 주는 이런 긴장으로 인해서 소위 말해서 심장이나 혈관에 작용하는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생긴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여성이나 고령이라든지 비만 환자나 흡연을 하고 있을 때 이런 백의 현상이 잘 생기는 것들로 추정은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내용인데 의사와 간호사 두 분, 병원에서 환자가 셀프로 잰 거, 집에서 셀프로 잰 거 다 비교했을 때 어떤 게 제일 백의 효과가 큰가? 역시 저 의사가 재는 혈압이 백의 효과가 제일 컸어요. 19에 11 높게 나왔다는 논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만 측정한다면 의사가 잰 혈압이 가장 부정확하다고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고요. 그래서 백의 효과는 그러하고 백의 고혈압은 앞에 설명드린 대로 진료실 수축기 혈압은 140 이상인데 가정 수축기 혈압은 135 미만인 것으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전체 고혈압 환자의 15에서 30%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많죠. 병원에서 고혈압으로 나오는 사람들 7명 중에 1명은 백의 고혈압이에요. 이거를 환자분도 고혈압을 진료하시는 의사 선생님들도 반드시 유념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백의 고혈압은 실제 고혈압인 진성 고혈압의 위험인자와 일치하지 않는다고 돼 있어요. 비만이라든지 고염식을 한다든지 운동 부족이라든지 뭐 음주 흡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과는 100% 일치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인용하는 ACC에서 나온 2017년 고혈압 가이드라인에 보면 백의고혈압 또는 가면고혈압을 진단하는 방법이에요. 요걸 한글로 좀 볼게요. 자, 3달 동안 고혈압을 떨어뜨릴 수 있는 체중 감량이라든지 운동, 식습관 등등의 생활습관 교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진료실 혈압이 130, 80 이상인 사람. 근데 여기 ACC 가이드라인에서는 특별히 160에 100 이상은 백의 고혈압의 범주로 넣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아무리 긴장한 걸 감안하더라도 160에 100이 넘으면 이거는 거의 고혈압으로 봐야 된다고 ACC 가이드라인에서는 그렇게 주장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130에 80 이상이지만 160에 100 미만인 사람에서 백의 고혈압을 의심할 만한 사람, 요거는 뒤에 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이런 분들이 있을 때 가정혈압이나 24시간 활동혈압을 재서 130에 80 미만으로 나오면 백의 고혈압이겠죠. 그럼 이런 분들은 생활습관 교정하고 가정혈압, 활동혈압 매년 보면 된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가정혈압이나 활동혈압조차 높게 나오면 그건 고혈압이 맞으니까 당연히 생활습관 교정도 하시면서 약물치료도 고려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백의 고혈압은 집에서는 완전히 정상인 사람이잖아요. 이런 분 말고 우리가 고혈압으로 진단을 해서 치료를 하는 환자분들 중에서도 백의 효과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치료 중인 환자분들 중에서 백의 고혈압을 발견하는 플로우 차트예요. 요거를 역시 한글로 볼게요. 자, 이미 약을 먹고 있는 고혈압 환자분들 중에서 진료실 혈압이 조절이 안 되는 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약을 점점 증량을 해서 세 가지 약제를 써가지고 목표 혈압에 도달하면 추가 검사가 필요 없고요. 세 가지 이상의 혈압약을 썼는데도 내가 목표하는 그 혈압보다 5에서 10 이상 높게 나오면 이분들은 고혈압 환자라도 백의 효과가 아마도 추가로 있을 걸로 보고 백의 효과 확인을 위해서 가정혈압을 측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혈압이 역시 높다, 이런 분들은 진짜 혈압이 조절 안 되는 게 맞으니까 약을 계속 조절하면 되는 거고요. 병원에서 죽으라고 조절이 안 됐는데 가정혈압을 재보니까 잘 조절이 되고 있더라, 이런 분들은 고혈압 치료 중에 있는 백의 효과를 가진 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백의 효과를 완전히 확진하기 위해서 24시간 활동 혈압을 또 추가로 측정해야 돼요. 요게 치료 중인 환자의 백의 효과를 감별하는 ACC 가이드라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백의 고혈압을 의심할 만한 소견, 그리고 약물 치료 중에 또 백의 효과를 의심할 만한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 자, 첫 번째는 고혈압이 꽤 심한 편인데 표적 장기 손상이 전혀 없는 경우가 있어요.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심비대가 있다든지 단백뇨가 나온다든지 이런 고혈압으로 인한 손상들이 미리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를 표적 장기 손상이라고 하는데, 혈압은 굉장히 심해서 심비대나 단백뇨가 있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유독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혈압이 일어날 만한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인자, 즉 고령이라든지 비만이라든지 음주 흡연을 한다든지 또 뭐 고혈압 가족력이 있다든지 이런 게 전혀 없는데 혈압이 이상하게 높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아까 말한 대로 고혈압 치료를 굉장히 잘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약물에 의한 반응, 즉 혈압 변화가 전혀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고혈압을 처음 진단하거나 또는 고혈압 치료 중인 분들 중에서 이런 세 가지 경우에 해당될 경우에는 치료하는 의사 선생님이나 환자분들은 아, 내가 백의 고혈압이 아닌가, 또는 고혈압 환자지만 백의 효과가 있는 게 아닌가, 이걸 의심을 해봐야 돼요. 자, 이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내가 백의 고혈압이라고 해서 치료를 해야 될지 말지 굉장히 애매한데 병원에서 백의 효과가 없이 긴장 안 하고 제대로 혈압만 재지면 사실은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백의 효과가 과연 극복이 가능한가? 자, 제일 먼저 백의 효과는 왜 일어나는지 여러 논문에 설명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introversion이라고 해서 성격이 좀 내성적인 분들이 있어요. 자, 내향성, 즉 성격이 내성적인 분들이 백의 고혈압이 잘 생기더라, 이런 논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찍고 있는 이런 유튜브처럼 여러분들 앞에서 뭐 발표를 한다든지 술자리에서 자기소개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아주 병적으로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를 glossophobia, 대중연설 공포증이라고 하는데, 자, 대중연설에서 큰 반응성을 보이는 사람들이 백의 효과와 관련이 있다, 이런 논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성적인 성격이나 대중연설 공포증 외에 여러 가지 뭐 불안장애라든지 공황장애라든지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것들과는 연관이 좀 떨어진다고 해요. 스트레스에 대한 심리적 특성 이런 것과는 관련이 없었다, 이런 논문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진료실에서 보면 평소에 공황장애 앓고 있는 분들이 백의고혈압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게 뭐 일부 어느 정도의 연관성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백의고혈압이 있다고 해서 굳이 공황장애가 더 많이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공황장애 환자분들이 굳이 백의고혈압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백의고혈압을 어떻게 그러면 극복할 수 있는가? 자, 백의고혈압 극복 방법. 의사, 간호사 선생님들한테 조금 기다려 달라고 해서 혈압을 재볼 수 있고요. 의사, 간호사 등등의 사람들이 없는 조용한 곳에 가서 혈압을 한번 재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심호흡이라든지 뭐 어떤 구절을 암송한다든지 본인만의 긴장을 풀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이완요법이라고 해요. 이런 이완요법으로 긴장을 해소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절대 혈압을 잴 때는 말을 하지 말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백의고혈압 환자분들은 혈압을 측정할 때 대화를 하면서 혈압을 측정한다는 사실을 조금 까먹을 수 있어요. 말을 해서 조금 부정확하게 재질 수 있지만 그게 백의 효과가 없어지는 면이 더 커서 조금 정확하게 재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기다리거나 다른 곳에서 측정하거나 이완요법 대화를 하면서 극복을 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재밌는 논문 하나 봤는데 바이오 피드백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바이오 피드백을 해보니까 백의고혈압 환자가 22에 11이 혈압이 떨어지더라, 이런 논문이 있습니다. 자, 바이오 피드백이 뭐냐면 이렇게 자기 혈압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내 몸을 어떻게 긴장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어떻게 하면 내려가고 이런 거를 자기가 스스로 컨트롤을 하는 훈련이 바이오 피드백 훈련입니다. 자, 요걸로 백의 효과가 극복이 됐다, 이런 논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의사와 환자 간의 안심과 친숙에 대부분 별로 영향을 받지 않는다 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백의고혈압 환자분들이 오면 제가 그렇게 무서우세요? 자, 이렇게 좀 긴장을 풀어드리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그게 별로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의 어떤 그런 노력들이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 결론은 바이오 피드백으로 완치됐다는 그런 뭐 논문도 있긴 하지만, 그리고 상당히 백의 효과를 줄여볼 수는 있겠지만 역시 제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백의 효과를 극복을 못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 백의 고혈압이 정말 치료를 안 하고 놔두면 위험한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이게 오늘 방송의 핵심입니다. 자, 백의 고혈압이 위험한지를 평가할 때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어요. 정말 순수한 백의 고혈압인데 치료를 안 받고 있는 사람, 백의 고혈압인데 치료를 받고 병원에서 조절이 되는 사람, 그리고 고혈압 환자인데 백의 효과가 있어서 치료를 받았는데 조절이 안 되는 사람, 고혈압 환자인데 백의 효과가 있는데 치료를 받고 또 조절이 되는 사람 등등 그 외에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치료를 했는데 병원에서는 괜찮아졌는데 집에서는 저혈압이 나왔다든지, 병원에서도 정상이고 집에서도 정상인 사람이 있다든지, 병원에서는 높고 집에서는 정상인 사람이 있다든지, 엄청나게 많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 논문에서는 이런 식으로 벤 다이어그램을 표시한 게 있는데, 백의 고혈압 환자가 있고 백의 효과 환자가 있고 진짜 고혈압 환자가 있을 때 이런 식으로 겹쳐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환자, 요 환자, 요 환자, 요 환자, 요 환자, 요 환자가 있을 수 있고, 또 여기 있는 환자가 있을 수 있고, 이 환자들 중에 각각의 경우에서 치료를 하고 나서 반응이 또 어떻게 되는지 엄청나게 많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러 가지 논문 정말 <laughs> 어렵게 공부를 많이 했고, 결론은 오늘 이 시간에 이거를 다 다룰 수 없다, 이렇게 <laughs> 판단을 해서 제가 요 순수 백의고혈압, 즉 원래 병원에서만 높고 집에서는 정상인 사람이고 이런 분들 중에서 치료를 안 받았을 때 정말 위험한지 요 경우에 대해서만 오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에게 자문도 구했는데 잠시 시간을 빌어서 이 자문을 주셨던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여태까지 백의고혈압은 치료할 필요가 없는 걸로 정의되어 왔어요. 그래서 이 방송 보시는 의사 선생님들도 왜 이걸 다룰까? 백의고혈압은 치료 안 하고 두면 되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환자분들도 그렇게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 자, 기존 연구를 보면 백의 고혈압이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확률이나 심혈관 사망률이 정상혈압 환자분들에 비해서는 약간 높을 수는 있지만 진짜 고혈압 환자들보다는 훨씬 낫다. 자, 요게 기존 백의 고혈압에 대한 모든 연구의 결론이에요. 이렇게 알고 지금까지 의사나 환자분들이 다 치료를 해왔습니다. 근데 요즘에 백의 고혈압이 위험할 수 있다는 새로운 연구들이 많이 발표가 됐어요. 자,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2013년에 나온 연구를 보면, 자, 이게 진성 고혈압이고요. 요 partial white coat hypertension이 뭐냐면 우리가 가정혈압이 있고 24시간 혈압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 두 개를 다 쟀을 때 병원에서 확실히 높은데 요 가정혈압, 24시간 활동혈압 두 개 다 정상인 사람을 이 논문에서는 true 진짜 백의 고혈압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 둘 중에서 하나만 정상이고 하나는 고혈압 범위에 들어있는 사람을 부분 백의 고혈압으로 정의했어요. 이 논문에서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진성 백의 고혈압은 20년을 봐도 심혈관 사망률이 정상인하고 똑같은데 24시간하고 가정 중에서 하나만 정상인 부분 백의 고혈압 환자들은 훨씬 심혈관 확률이 높아서 거의 진성 고혈압 가까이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all-cause mortality 전체 사망률도 똑같은 양상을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혈압과 24시간 혈압 둘 다 낮지 않으면 안심할 수 없다는 게 이 논문의 결론이고요. 자, 그 다음에 2016년 잭에서 나온 논문이 있고요. 여기서 백의고혈압하고 정상혈압 환자분들을 비교했을 때 고혈압에 여러 가지 위험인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뭐 남성이라든지 흡연하고 있다든지 고지혈증이 있다든지 비만이 있다든지 이런 네 가지 경우에서 하나도 없거나 한 개까지를 저위험군으로 정의를 했고, 두 개 이상 있는 사람을 고위험군으로 정의를 했을 때 백의고혈압이라도 저위험군일 때는 거의 정상혈압 환자하고 심혈관 사건의 확률이 비슷했는데 위험인자가 두 개 이상인 고위험군에서는 시작하자마자부터 해서 이렇게 쭉 백의 고혈압이 정상혈압 환자보다 심혈관 위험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백의 고혈압이라 할지라도 위험인자가 있으면 치료를 하는 게 좋다, 이런 결론을 낸 논문이었고요. 자, 이 논문에서 제가 좀 주목할 거는 심지어 백의 고혈압의 저위험군이라 할지라도 한 10년 이상 추적하면 요 한 11년째부터 결국은 정상혈압 환자분들하고 이렇게 분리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뒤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백의 고혈압은 한 10년 이상 쭉 관찰해 보면 결국은 진짜 고혈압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많다, 그거를 보여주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 얼마 전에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자, 2019년 6월 기사고요. 백의 고혈압도 위험하다. 뭐 아까 말한 위험인자라든지 뭐 표적 장기 손상이 없는 진짜 그냥 백의 고혈압 환자도 관찰을 해보니까 위험하다. 이런 기사였어요. 자, 또 다른 기사에도 있죠. 그래서 여기 해당 펜실베니아 대 63만 명 메타 분석 논문을 제가 직접 한번 봤습니다. 자, 요 논문이고요. 2019년에 나온 백의 고혈압의 어떻게 보면 거의 가장 대규모고 가장 최신의 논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순수 백의 고혈압 환자들을 치료를 안 하고 뒀더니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가 36%가 올라갔고요. 전체 사망률도 33% 올라갔다는 메타 분석 연구가 있어요. 이 메타 분석에서는 이런 여러 가지 논문들을 전부 다 비교를 해서 봤는데, 특별히 지금 보면 여기 바네가스라는 2018년 논문이 굉장히 환자 수도 많고 굉장히 위험한 걸로 이렇게 결과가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자, 이 논문들을 제가 다 소개할 수는 없고 제일 환자도 많고 제일 위험한 걸로 나온 이 논문 하나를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래서 이 논문을 보니까 그 이름도 유명한 NEJM이더라고요. 자, NEJM 논문이 의학 논문의 왕입니다. 자, 이 NEJM에 2018년에 실린 논문이 있어요. 여기서 보면 뭐 여러 가지 정상혈압 환자, 고혈압 환자인데 조절이 되는 사람, 백의 고혈압 환자, 백의 고혈압인데 조절이 안 되는 사람 이렇게 쭉 분류를 했을 때, 자, 백의 고혈압이고 치료를 안 한 사람을 보면 전체 사망률이 2배가 넘고 심혈관 사망률도 2배가 넘는다. 자, 이런 결과를 보였고, NEJM에서 이렇게 논문이 나오니까 아까 그 메타 분석 논문에서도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사실 이 논문만 빼면은 기존 연구 결과들이랑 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왜 그러면 백의 고혈압 환자가 치료 안 했을 때 이렇게 위험한가, 그거를 이 논문에서 분석을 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 NEJM original article 요걸 제가 한글로 정리해서 보면, 자, 여태까지 이전 연구에서 보면 백의 고혈압 환자들은 정상 혈압 환자들과 위험도가 유사하거나 또는 정상 혈압과 진짜 고혈압 환자 사이에 중간 위험도를 보여줬는데, 자기들 연구에서는 백의 고혈압이 이 정도가 아니었고 진짜 문제가 있었다는 뜻이고요. 자, 이런 이유로 자기들 연구에서 24시간 평균 혈압을 쟀을 때 백의 고혈압이라는 뜻이 24시간 혈압은 정상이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백의 고혈압 환자의 24시간 혈압하고 진짜 정상 혈압 환자의 24시간 혈압이 둘 다 고혈압은 아니지만 약간 차이가 났다는 거예요. 그게 자기들 백의 고혈압 환자들의 24시간 혈압은 119.9에 71.9, 즉 120에 72 정도 나왔는데, 완전히 정상인 환자들의 24시간 혈압은 116.6에 70.6 정도 나와서 이게 분명히 같은 정상이라도 실제로 차이가 확실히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아까 앞에서 보면, 자, 요 백의 고혈압 환자하고 요 진짜 정상 혈압 환자하고 이 자가혈압만 기준으로 했을 때 요 환자들하고 요 환자들 실제 여기서도 보면 여기에 비해서 이 환자들이 실제로 약간 높아요. 가정에서 고혈압 범위만 안 들어갈 뿐이지 실제로도 혈압이 약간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혈압이 3.3에 1.3 높은 거죠. 이 정도는 의미가 있게 확실히 백의 고혈압 24시간 혈압이 실제로 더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논문에서 또 이런 백의고혈압 환자를 치료했을 때 더 심혈관 질환이 예방이 됐다고 돼 있는데, 그 이유가 실제 진짜 백의고혈압이라 할지라도 치료를 한다는 것 자체가 병원에도 자주 오게 되고 혈압도 자주 재게 되고 그다음에 약도 미세하게 조절하면서 또 여러 가지 그런 고혈압 환자에 기여하는 위험인자들을 같이 치료를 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치료를 한 사람들은 그게 실제 혈압이 정상이었던 백의 고혈압이라 할지라도 치료를 안 한 사람보다는 사망률이 좀 떨어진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옛날 우리 기존의 통념과 반대되는 2018년, 2019년 아주 최신 논문까지 살펴봤고, 여기까지 쭉 정리를 해서 우리가 백의 고혈압에서 확실한 것만 딱 뽑아보면 아주 오랜 기간 관찰하면 결국은 진짜 고혈압으로 진행할 확률이 높다, 요게 증명된 문제고요. 두 번째로 고혈압만큼은 아니지만 정상혈압 환자들보다는 심혈관 질환이나 사망률이 확실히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위험군, 그러니까 위험인자를 가지고 있거나 고혈압으로 인한 표적장기 손상이 있는 사람들은 확실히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증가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백의 고혈압 환자분들 중에서 진짜로 문제가 되는 요 부분 환자들을 밝혀내는 게 앞으로의 과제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물론 이 전체 백의 고혈압 환자들도 치료 안 하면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연구들이 아주 최신 연구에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인자가 뭘까? 자, 제일 먼저 고령이 있겠죠. 남자 45세 이상, 여자 55세 이상인데 여기서 65세 이상은 위험인자 두 개를 가진 거예요. 그리고 가족 중에 조기에, 즉 남자 55세 미만이거나 여자 65세 미만인데도 중풍심근경색이 온 가족이 있다거나, 그 다음에 뭐 담배를 핀다든지 뭐 비만이 있다든지 고지혈증이 있다든지 당뇨 전단계가 있다든지 뭐 진짜 당뇨가 있다든지, 이런 위험인자 중에서 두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 이 중에서 65세 이상의 고령하고 그 다음에 당뇨는 두 개로 쳐요. 그래서 요거는 가지고 있기만 해도, 또는 뭐 흡연, 비만 이런 식으로 두 개 이상 가지고 있다거나 하면 백의 고혈압이라도 치료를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요거 두 개가 표적장기 손상이에요. 이 중에서 이런 것들이 완전히 증상이 나타난 표적장기 손상이고요. 그게 아니라 증상은 없지만 고혈압으로 인한 손상이 검사상에서 발견된 거를 무증상 장기 손상이라고 해요. 그게 뭐 뇌 MRI에서 고신호 강도가 있다든지 심비대가 있다든지 단백뇨가 나온다든지 고혈압성 망막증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은 반드시 백의 고혈압이라 할지라도 혈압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요 중풍심근경색 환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자, 그래서 이런 백의 고혈압 환자들은 반드시 표적장기 손상을 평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심전도도 찍어야 되고 반드시 심장 초음파도 하고 운동부하 검사도 필요하면 하고요. 당연히 뭐 크레아틴이나 단백뇨 검사 이런 것도 반드시 해야 되고 이런 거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한 무증상 장기 손상이 나오면 백의 고혈압이라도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2007년 가이드라인이에요. 2007년에도 이미 이런 방식을 통해서 백의 고혈압 환자가 치료를 하도록 순서도가 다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고혈압 환자 중에서 표적장기 손상이 있으면 당연히 치료를 해야 되고요. 가정혈압이 높으면 이거는 뭐 백의 고혈압이 아니죠. 이분들 당연히 치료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정혈압이 정상이다 할지라도 24시간 혈압이 또 높으면 부분 백의 고혈압이라고 앞에 논문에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이분들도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요거 전부 다 아니고 거기다가 아까 말한 고령이나 흡연, 비만 이런 위험인자까지 없는 사람들은 진료실 혈압하고 가정혈압을 계속 관찰하면서 경과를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에 최근 논문까지 다 포함해서 제가 오늘 백의고혈압 환자들 딱 결론 내드릴게요. 자, 백의고혈압 환자분들은 당연히 무조건 혈압을 낮추는 생활습관 교정을 하셔야 돼요. 자, 혈압약 안 먹고 고혈압 치료하는 방법, 체중 감량, 운동, 식습관, 저염식, 금주 등등인데, 뭐 혈압이 가정에서 높든 안 높든 요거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위험인자 2개 이상, 아까 설명드렸죠. 고령이나 흡연, 비만, 고지혈증이나 당뇨가 있을 때 역시 치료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표적장기 손상, 여기 있는 것들 무증상이든 실제 병이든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정혈압이 정상이어도 24시간 혈압이 약간 높으면 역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자, 2, 3, 4번이 모두 아니다 그러면 조금 불안할 수 있겠지만 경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과를 볼 때 혈압을 잘 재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백의고혈압 환자분들은 10년 이상 관찰할 경우에 결국은 진성 고혈압으로 넘어갈 확률이 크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혈압을 재는데 그 방법이 가정혈압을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만 재면 돼요. 하지만 가정혈압이 내가 재다가 혈압이 오르는 것 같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대로 일주일 정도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두 번, 자기 전에 두 번 재서 FM으로 네 번을 다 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 이거 중요하죠. 자, 병원에서 약을 안 먹더라도 백의고혈압 환자들은 평생 병원을 다니는 게 좋습니다. 자, 그 간격이 3에서 6개월이고, 그래서 3에서 6개월 간격으로는 병원 혈압을 재는 게 좋아요. 그리고 최소한 1년에 한 번 정도는 24시간 혈압을 한번 재보는 게 좋습니다. 자, 이게 지금 백의고혈압 환자분들은 불안하니까 뭐 이 정도는 충분히 잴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우리가 인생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요. 예를 들어서 뭐 내가 40에 백의 고혈압으로 진단을 받았는데, 그럼 평균 수명으로 치면은 최소한 40년 정도는 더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혈압을 매년 이렇게 한 5년 6년 재다 보면 괜찮네 괜찮네, 아, 확실히 집에서 재면 괜찮구나 해서 점점 안 재게 됩니다. 근데 뭐라고 했죠 아까? 10년 이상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고혈압 확률이 확확 올라가요. 그래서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내가 40년 재는다 그러면 계속 죽을 때까지 평생 꾸준히 잘 재는 게 중요해요. 나중이 더 문제거든요. 그래서 혈압을 경과를 보는 이런 방법을 10년, 20년 이상 굉장히 꾸준히 잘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신 논문에서는 순수 백의 고혈압 환자들도 치료를 안 하면 사망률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요즘 논문의 어떤 새로운 추세이기 때문에 정말 집에서 정상이 확실한데 너무 불안하다 그러면 혈압약을 한번 먹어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자, 분명히 내가 가정혈압이 정상인데 어떻게 보면 고혈압이 없는데 혈압약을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혈압약의 부작용을 잘 관찰해 줘야 돼요. 그 가장 큰 부작용이 뭔가? 그게 바로 저혈압이에요. 자, 혈압이 정상인 사람이 혈압약을 먹으면 병원에서 뭐 조절이 될 수 있겠지만 집에서는 저혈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 방법대로 똑같이 가정혈압하고 뭐 내지는 24시간 혈압을 이렇게 잘 재면서 저혈압이 나타나지 않는지, 내가 일부러 약을 먹고 저혈압을 만들고 있는 건 아닌지 이런 거를 잘 관찰하는 게 좋아요. 자, 이런 저혈압에 대해서는 또 지난 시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백의고혈압 댓글로 정말 문의도 많이 주시고 병원에도 굉장히 많이 찾아오시는데, 사실은 그 환자의 어떤 진짜 위험한 정도보다도 엄청나게 불안에 떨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논문이 소위 말해서 정립이 안 돼 있어요. 백의고혈압은 딱 치료해야 된다 안 된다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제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백의고혈압을 치료 안 할 경우에 위험할 수도 있다는 논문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논문들이 계속 연구가 되면 뭐 10년 20년 안에 가이드라인이 바뀔 수도 있고, 또는 뭐 백의고혈압 환자분들 중에서 이런 환자들은 꼭 치료해라 이런 식으로 위험인자들을 더 구체적으로 찾아낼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아까 말한 위험인자, 표적장기 손상 또는 24시간 혈압에서 높을 경우에 요 세 가지 경우에만 치료하는 게 가이드라인이 돼 있고, 나머지는 그냥 혈압을 잘 관찰하는 게 치료라는 말씀 오늘 드리면서, 자, 우리 백의고혈압 환자분들 흰 가운 저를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너무 불안에 떨지 마시고 혈압 잘 관찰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세 줄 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은 여기 봐주세요.